우리 찬송가 사백이십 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이십 장입니다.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케 위해 내 머리 숙여 저 은밀히 계신 내 주께 빌라. 주 사귀어 살면 주 닮으리니 널 보는 이마다 주 생각하리. 너 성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당황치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내 소원을 주께 다 맡기어라. 너 성령을 받아 주 섬겨 살면 저 천국에 가서 더 잘 섬기리. 아멘. 하나님 말씀은 디모데전서 사 장 육 절에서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육 절에서부터 십육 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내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세에 약속이 있느니라. 미쁘다 이 말이여 모든 사람들이 받을 만하도다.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는 것은 우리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곧 모든 사람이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시라. 너는 이것들을 명하고 가르치라. 누구든지 네 연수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 내가 이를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 네 속에 있는 은사 곧 장로의 해에서 안수받을 때에 예언을 통하여 받은 것을 가볍게 여기지 말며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함께 읽겠습니다. 네가 네 자신과 가르침을 살펴 이 일을 계속하라. 이것을 행함으로 네 자신과 네게 듣는 자들을 구원하리라. 아멘. 계속해서 바울 사도는 에베소 교회를 어, 목회하고 있는 젊은 디모데에게 어, 목회적 서신을 보내주면서 어, 중요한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가 하고 있는 권면은 경건에 이르도록 내 자신을 연단하라라는 것입니다. 당시 에베소 교회는 거짓 가르침과 또 헛된 신화들이 난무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이 되기 위해서 무엇을 더 집중해야 하는지를 명확하게 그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이 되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하는가? 먼저는 말씀으로 양육을 받아야 한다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육 절 말씀을 보시길 바랍니다. 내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내가 따르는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좋은 일꾼이다 라는 것은 단순히 일을 잘하고 또 일을 많이 하는 그런 일꾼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본문에서 말하고 있는 좋은 일꾼이라는 것은 말씀으로 양육을 받는 사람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목회자이든 평신도 리더이든 남을 가르치거나 섬기기 전에 내가 먼저 말씀으로 양육을 받고 말씀으로 채워져야 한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물이 없는 우물에 물을 길러 올릴 수 없는 것처럼 내 영혼에 말씀이 채워지지 않는다면 우리는 금세 영적으로 고갈되고 말 것입니다.
칠 절에서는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라 라고 말합니다. 당시 에베소에는 영지주의적 철학이나 족보 이야기와 같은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런 영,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말들은 영적인 것에는, 우리의 영혼에는 아무런 유익을 주지 못하는 말들입니다. 이런 것들이 당시에는 많이 유행을 했습니다. 오늘날로 치면 확인되지 않은 어떤 가짜뉴스나 또 어떤 점술이나 그리고 성경에 근거하지 않는 신비주의적인 어떤 그런 체험들을 이야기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바울은 이런 것을 단호하게 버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의 영혼을 채우는 일에 최선을 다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경건의 시작입니다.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이 되기 위한 길 두 번째는 경건의 훈련을, 훈련의 가치를 바르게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팔 절 말씀에 보시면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세의 약속이 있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육체의 훈련을 무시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건강한 몸은 하나님의 성전이기에 잘 관리를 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약간의 유익, 즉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우리가 누리게 되는 제한적인 유익입니다. 하지만 경건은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닮아가는 성품과 삶의 태도는 이 땅에서의 삶뿐만 아니라 영혼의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많은 영향을 끼칩니다. 그러니 육체의 건강뿐만 아니라 내 영적인 건강을 위해 경건에 이르는 연습, 경건에 이르는 훈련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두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썩어질, 썩어지고 없어질 면류관을 위해서 훈련을 하지만 우리는 썩지 않을 영원한 면류관을 바라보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영적인 근육을 키우는 이 경건의 훈련은 어쩌면 선택이 아니라 성도에게 있어서는 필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좋은 일꾼이 되기 위한 세 번째는 좋은 일꾼은 자기 삶으로 본을 보이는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바울은 디모데에게 아주 실제적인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십이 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네 연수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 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지금 젊은 디모데에게 이런 식으로 권면하는 것이 아닙니다. 네가 아직 젊고 뭔가 좀 젊은 감각이 있으니까 성도들을 향하여서 좀 더 강하게 주장하고 너의 뜻을 펼쳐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바울은 디모데에게 겸손할 것을 말합니다. 젊음을 변명으로 삼지 말고 나이를 방패로 삼지 말고 내 인생 전체를 너의 신앙의 삶의 모습을 본을 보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삼 절에서 읽는 것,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 라고 말합니다. 디모데의 사역과 삶의 중심, 그 중심에는 언제나 말씀이 있었습니다. 목회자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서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섬기는 사람들, 리더십을 발휘해야 하는 사람들, 그 모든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그 평신도를, 어, 성도를 비롯한 목회자의 그 마음 가운데에 있어야 합니다. 말씀을 읽고 말씀을 권면하고 말씀을 가르치는 일에 전념하라. 왜 그렇습니까? 공동체가 흔들릴 때에 붙들어야 할 기준은 흔들리는 사람들의 감정이 아니라 언제나 반석과 같이 든든하게 세워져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십사 절 말씀에 보시면 내 속에 있는 은사를 소홀히 여기지 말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은사는 자랑이 아니라 어쩌면 하나님께서 부여한 책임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방치하는 것은 겸손이 아니라 불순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사가 있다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교회를 섬길 수 있고 사람을 섬길 수 있는 힘과 은사를 주었다면 그것을 내가 가지고 있다라고 믿는다면 우리는 끊임없이 그 은사를 그 섬김의 자리에서 펼쳐낼 수 있어야 합니다. 물론 그 은사가 완벽하게 어, 우리의 섬김의 현장에서 나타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완벽하게 그 일을 해내고 완벽하게 섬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것인 줄 알고 하나님께서 그 주신 것을 그 사역의 현장에 내가 섬기는 그 자리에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것, 완벽한 것보다는 어쩌면 그 주신 것을 감사함으로 그 사역의 현장에서 펼쳐내고 끊임없이 섬겨가는 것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내게 하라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성숙함이라는 것은 완벽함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라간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신앙은 한 번의 결심으로 완벽해지지 않습니다. 신앙은 끊임없이, 끊임없는 결심으로 자라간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완벽해져라라기보다는 자라가라, 계속하라라는 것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신앙생활은 제자리 걸음이 아닙니다. 작년보다 올해가, 오늘보다 내일, 그렇게 더 우리는 성숙하고 자라가야 합니다. 아이가 자라가지 않으면 부모의 근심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성도가 영적으로 자라가지 않는 것은 어쩌면 하나님의 근심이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이렇게 권면합니다. 십육 절 말씀입니다. 네가 네 자신과 가르침을 살펴 이 일을 계속하라 라고 말합니다. 이것을 행함으로 네 자신과 내게 듣는 자를 구원하리라 라고 말합니다. 좋은 일꾼의 핵심은 바로 이것입니다. 자신을 살피고 자, 어, 가르침을 살피고 계속, 그리고 계속해 나가는 것입니다. 신앙은 결국 계속함에서 승부가 납니다. 흔들려도 다시 돌아오고, 지쳐도 다시 붙들고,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 계속하는 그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은 공동체를 살리십니다. 나의 경건 생활은 나 혼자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내가 바로 서야 내 가정이 살고, 내가 바로 서야 내 목장이 살고, 내가 바로 서야 바로 우리 가음정교회가 바로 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성도 여러분, 경건의 훈련을 통하여서 계속해서 우리가 바로 서는 것을, 서는 것에 있어서 최선을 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경건은 하루아침에 완성되는 것이 아니죠. 어떤 날은 잘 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또 어떤 날은 다시 무너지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십오 절 말씀처럼 전심전력하여 나아가는 것입니다. 십육 절의 말씀처럼 계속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나를 살피고 나를 돌아보고, 그래서 내가 부족하여 아, 나는 못하겠다, 나는 좀 어렵다, 어, 좀 쉬어야 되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부족한 나를 계속해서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계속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땀을 흘려 우리가 영적으로 진력함으로 경건에 이르는 그 연습을 계속하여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훈련을 통하여 우리를 더욱더 단단한 믿음의 거목으로 자라가게 하실 것입니다. 나를 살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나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우리 자신에게 주, 주어지고 맡겨진 가정과 이웃에게 구원의 길을 잘 보여주고 삶으로 나타내고 말로 전하는 그런 복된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육체의 평안함과 세상의 유익만을 쫓아가던 우리 자신의 모습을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내려놓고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오늘 우리와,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경건에 이르기를 연습하고 훈련하는 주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헛된 것을 버리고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채워 주시옵소서. 말과 행실에서 세상의 본이 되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 몸부림치는 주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성숙함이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녁에 또 우리가 함께 모여 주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며 나아가고자 합니다. 수요 기도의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덧입혀 주시고 말씀을 전하는 자나 그 말씀을 듣는 주의 백성들 모두가 하나님 은혜의 시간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로 말미암아 간절히 기도하고 하나님의 그 은혜를 또 힘입어 이 땅 가운데에 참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기 위해 애쓰고 수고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음정교회를 붙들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온전히 드러나게 하여 주시며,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꿈과 비전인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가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나가는 그 일에 하나님 우리가 더욱더 기도하며 잘 준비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분립 개척하는 이 일에 하나님께서 간섭하여 주시고 재정적인 어려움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며, 하나님 또한 함께 세워져 갈 주의 사람들을 일으켜 주셔서 함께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가는 일에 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에 하나님 온 교회가 애쓰고 수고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하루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오늘 이 하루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삶의 모든 문제 가운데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주의 전에 나와 또 각자의 처소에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무릎 꿇고 나아갑니다. 하나님, 삶의 무게를 하나님께 내려놓을, 내려놓을 때에 하나님께서 위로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마음 가운데에 평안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고통 가운데에 하나님 기도하는 이들의 그 간절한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옵시며, 경제의 어려움과 가정, 관계의 어려움 때문에 또 자녀의 어려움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주의 성도들의 그 기도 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그 응답으로 말미암아 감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개인적인 기도의 제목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